그래서 경찰차 어디 있어요?
찾았다.
그래서 비행기 어디 있어요?
비행기.
아, 헬리콥터. 그래서 구급차, 아, 비행기 거기 있어. 그래서 구급차 어디 있어요? 구급차.
구급차.
아, 잘했어요. 그래서 굴착기 어디 있어? 굴착기.
기기가.
아, 굴착기. 그래서 불도저 어디 있어? 불도저?
기기가.
어, 불도저. 그래서 크레인차 어디 있어요?
기기가.
아, 맞아요. 그래서 소방차 어디 있지?
아.
아, 소방차. 그래서 버스 어디 있어? 버스? 어, 버스. 그래서 오토바이 어디 있어요?
햇빛이.
오토바이. 그래서 그러면 지게차 어디 있지? 지게차? 잘했어요.